자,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2015년 우리 가정의 성취될 언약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해 봐요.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이사야 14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아가 이름 넣어서 한번 우리 말씀으로 자녀를 축복해요. 우리 아가 이름 넣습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반드시 되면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자, 이렇게 축복, 언약으로 축복할 때마다 우리 부모님들의 가슴이요, 막 두근두근하고 뜨겁게 느껴져야 돼요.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이를 이렇게 크게 쓰실 것이구나. 그렇게 기대하면서 말씀으로 늘 축복하실 때마다 뜨거운 가슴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자, 대부분요, 사람들은 돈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그럽니다. 돈이면 뭐든지 다 돼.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죠. 그런데 이 네덜란드 이게 속담에 돈이라는 것은 마법의 키와도 같아서 키와도 같지만 돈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은 사실 많다고 이 네덜란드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는 돈으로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고, 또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고, 수천만 원짜리 하는 침대에서 잠을 자도요, 밤새도록 잠 못 자는 사람도 있답니다. <laughs> 책은 살 수 있지만 지식은 살 수 없고, 의사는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고, 관계는 살 수 있어도 사랑은 살 수 없고, 집은 살 수 있어도 가정의 행복은 살 수 없다. 이런 속담이 있는데요. 아마 세상 사람들의 가치 기준이 돈이면 다 되는 거야 하는 이 가치 기준을 바꾸어주는 그런 속담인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집은요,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의 행복이라는 것은 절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가정의 행복이라는 것이죠. 작년 유엔이 전 세계적으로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를 한번 조사를 했대요. 그랬더니 덴마크가 1위였고요. 그 이후에 뭐 노르웨이, 스웨덴 이런 북유럽 국가들이 굉장히 행복지수가 높았다고 하는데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하면 모두 다 그 나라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가 8, 90%가 되는 그런 나라여서 그런 그 기독교를 많이 믿는 그런 그 인구가 행복 지수가 굉장히 높았다는 그런 결과가 있었죠. 여러분들 가정은 행복하십니까? 아유, 아멘 소리가 많이 나오네요. 한 주간 동안 우리 아가들과 행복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돈이 기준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는 돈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가정이고 돈 때문에 우리가 축복을 누리는 그런 가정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우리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축복을 회복하는 자리가 예배 자리고, 그리고 이 자리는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이 준비되어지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행복한 자리에 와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물질로는요, 우리가 이 행복의 절대 가치 기준이 될 수 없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그리스도가 되셔야 우리가 참된 행복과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 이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이 준비되는 우리 가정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서 3절 말씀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3주 동안 전하고 그리고 더 머물기를 원했지만 유대주의자들이 핍박이 너무나 심해서 더 이상 있을 수 없고 이 현장을 떠나게 되었죠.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늘 애틋함, 늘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왜 디모데를 이렇게 보내기로 결정하였냐 하면 성도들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하고 그리고 어떤 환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전달하기 위하여서 디모데를 보내기로 결정하게 된 것이죠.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복음 밖에는 다른 것으로는 어떤 어려운 환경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디모데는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이 디모데를 보내면서 바울은 어떻게 말했냐면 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요. 그리고 사도행전 16장 2절에도 보면 디모데는 모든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칭찬을 한 것입니다. 전도자 바울이 이렇게 칭찬을 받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이 디모데의 믿음의 뿌리는 바로 어린 시절 부모가 전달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의 말씀 보니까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그래서 우리 태영아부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조부모님의 그 중심 속에 있는 믿음이 자녀에게 전달이 되었고 그 자녀가 어머니에게 전달받았던 그 믿음이 이제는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으니까 그 믿음이 또 그대로 이제는 후대에게 전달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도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만 말하는 디모데는 하나님의 일꾼된 이 뿌리, 바로 어린 시절부터 가정 안에서 성경이 기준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영적인 이 교육과 조부모와 부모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받았던 이 디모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요, 또한 스승 이 바울이 칭찬할 만한 그러한 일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자녀들도 태 속에 있는 자녀들, 여러분들 품 안에 안겨있는 이 아이들도 디모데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을 받는 그런 렘넌트로 준비되도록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았던 그분이 누구였냐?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지만 참된 또 사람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뱃속 10달을 거치시고 어린 시절 양육을 또 양육 기간을 거치신 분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습니까? 그 어린 시절의 배경이 바로 누가복음 2장 52절의 말씀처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말씀을 주셨죠. 대부분 우리 부모님들은 어릴 때 많이 가르쳐서 똑똑한 아이, 어릴 때 많이 배우면 똑똑한 아이가 돼서 성공할 거야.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신체만 건강하면, 먹는 것만 잘 먹으면 이 아이는 잘 자라는 거야. 중요한 것은 영적인 교육, 하나님의 말씀 교육, 성경에 빠진 이런 양육은 결국은 어느 한순간에 다른 부분이 연약해져서 균형이 깨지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귀한 자녀들 평생을 두고 중요한 시간표에 우리는 균형 잡힌 양육을 가지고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꾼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고 칭찬 듣는 그런 렘넌트가 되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지혜를 가르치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 언약을 전달해서 이 언약을 붙잡고 세상을 살아가는 그 방법을 배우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키가 자라도록 물론 신체적인 성장도 굉장히 중요한데 단순히 우리 육체의 건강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에도 보면 예수님이 어린 시절에 자라면 자랄수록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바로 세상을 리더할, 주도할 힘을 갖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이 관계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을 배워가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늘 사랑하는 시간이 예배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가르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 전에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말하지 않아요. 먹지 않아요. 우리 귀한 자녀들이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먹고 싶지만 조금 기다려줄 수 있어요. 말하고 싶지만 조금 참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와 함께 눈빛을 교환하면서 엄마가 예배 끝나면 맛있는 간식 줄 거야. 기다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돌아다니고 싶지만 너가 이렇게 돌아다닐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그 자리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자리라는 것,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사람 앞에서, 이것은 바로 사회적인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회적인 관계의 첫 출발이 누구냐 하면 바로 부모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가가 태어나서 가장 첫 번째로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엄마 아빠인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마다 눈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신단다. 끊임없이 눈과 눈을 마주보면서 대화해주고 영적인 축복을 전달해준다면 우리 아가들은 가장 첫 번째로 누구를 믿느냐? 이 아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전에 엄마, 아빠와 우리 조부모와 함께 먼저 인간관계 속에서 신뢰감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을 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은 인간관계 첫 번째 실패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말로 표현하지 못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나는 이 세상에 괜히 태어났구나 하면서 우리 아이들은 깊은 좌절감을 맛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 있고, 많이 사랑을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말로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잘 모르지만 앞으로 이제 이 아이들이 부모 품을 떠나가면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유치원에 가면 또래 속에 이 아이들이 그 어린 시절에 받은 그 부모와의 사랑받은 관계가 이제는 또래 문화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형성을 잘 이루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엄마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해 주는지, 엄마가 진정으로 나를 하나님의 그 축복으로 축복해 주는지를 우리 아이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우리의 자녀가 정말 다른 사람과의 그 인간관계 속에서 성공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가문 속에서 시어머니를 공경하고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부부관계에 신뢰를 주는 그 믿음이 우리 자녀들에게는 알게 모르게 첫 번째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가장 중요한 교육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이렇게 균형적인 균형을 갖춘 이런 성장 발달을 이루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양육하시는 우리 모든 태영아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 우리 찬양 하나 할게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
친구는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예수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하시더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우리 친구의 우리 아가 이름 넣어서 찬양해봐요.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할 거야.
우리 다시 한번 아가 이름 넣어서 찬양해봐요.
믿음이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할 거야.
아멘. 자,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 귀한 자녀를 굳건한 믿음 위에 세워야 하죠. 바울이 이제 디모데가 이제 파송을 받고 돌아와서 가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제 믿음이 굳건하여지고 서로 연합하여서 많이 믿음이 성장하였다고 이제 그런 보고를 했을 때에 바울은 이런 소식 때문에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데살로니가 전서 3장 8절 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래서 바울은 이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제 감사의 기도와 찬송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심정이고 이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목회자의 심정인 것이죠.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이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믿음이 자라가면서 이제 다른 영혼을 살리는 제자로 준비되었다. 목회자의 자랑거리가 아닐 수 없죠. 마찬가지로 지금 태중의 생명, 여러분들 품 안에 자라나는 이 아이들이 앞으로 우리 정은주 목사님이 늘 칭찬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 귀한 자녀를 늘 기뻐하시고 또한 스승님의 자랑거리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쁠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서 양육하는 그 목적이 이 아이들이 세계복음화를 향하여서 우리의 가정에서 준비가 되어지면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처럼 균형 잡힌 이러한 영적인 이 발달을 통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이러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라나는 것이 바로 우리 교육의 목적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늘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도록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전체를 두고 가장 중요한 시기가 바로 태영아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표에 부모가 어떤 중심을 가지고 양육하느냐, 무엇을 이 아이에게 전달하느냐, 그것이 그대로 뿌리가 되어지고 각인이 되어지고 체질을 만들어서 우리의 자녀들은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꾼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능할 것 같지만 엄마 아빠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제자로 성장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나실인을 준비시키셨는데 바로 그 작은 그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그 작은 기도가 한 시대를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만큼 중요한 응답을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식이 없는 것이 늘 기도 제목이었는데 영적인 눈을 뜨면서 나실인이라는 그 기도 제목을 붙잡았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자녀를 하나님 앞에서 나실인으로 양육하면서 이제는 젖떼기까지 잘 양육했다가 성전 안에 제사장 앞에 자녀를 맡긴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맡아서 길러준 것 같지만 나실이라는 그 기도 제목 때문에 하나님은 사무엘을 저 환경 속에서도 지키셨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저 사무엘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서 늘 잠을 잤고 어린 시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정도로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고 보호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여호와 앞에서 늘 제사를 멸시하는 것이 죄가 컸다고 했는데 사무엘은 사무엘상 2장 26절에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 앞에 은총을 더욱 받았더라. 그렇죠. 이렇게 언약 가진 부모의 그 믿음으로 작은 그 기도의 헌신으로 이렇게 자녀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은총을 누리면서 성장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굳건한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제자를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두 왕을 세웠는데 사무엘이 그 초대왕 이스라엘 나라의 사울왕에게도 기름을 부었고 이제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쓰셨던 다윗에게도 저렇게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진 제자 한 사람을 사무엘이 세웠던 것입니다. 이렇듯 가정 안에서 어머니의 작은 기도가 시대를 바꿀 렘넌트 한 사람을 세웠고 세상을 이끌어낼 저런 리더자 한 사람을 준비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의 자녀가 누구입니까? 바로 이 아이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에서 배운 것은 우리의 자녀들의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언제나 영적인 축복인 예배 속에서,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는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갈 때에 모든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전도자가 되도록 양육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 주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시대는 기독교가 없어지고 성탄절도 없어지는데 우리는 이러한 문화 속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모든 사람들이 즐겁고 단순히 쾌락을 즐기는 그러한 성탄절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구세주라는 사실을 반드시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는요, 막 선물 제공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선물 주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많은 선물을 받는 날이 성탄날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영적인 축복을 많이 누려서 우리 아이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어지고 그리스도가 점점 이 복음이 희석되어지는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들로 인하여서 이 복음 문화가 완전히 뿌리 내리도록 바꾸는 그러한 시대를 살릴 Remnant 한 사람을 양육하시는 우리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믿음이 연약할 때도 있고 또 흔들릴 때도 있지만 이러한 연약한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할 귀한 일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직 십자가의 복음이 각인이 되고 뿌리가 되고 체질이 되어져서 디모데와 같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그런 Remnant 한 사람을 준비하는 모든 가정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